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엔씨에너지입니다. 오늘 좀 빠지고 있는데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 지금 지엔씨에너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모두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입니다. 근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죠. 얘네 개별적인 이슈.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왜 확인을 안 해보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돈을 달라 그러는 것도 아니고. 뭐 어쨌든 지금 보면 뭐 정책 관련주들 진짜 난리도 아니죠. 뭐 AI도 AI고 이 재생에너지 관련주들도 분위기가 좋은 건 맞는데 아직까지도 다들 그냥 이 정치적인 거에만 신경을 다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 물론 주가에 영향이 컸으니까 뭐 신경 안 쓸래야 또 아예 안 쓸 수는 없겠고, 주가는 이게 한 번 더 갈 건지 말 건지 이러고 있으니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한 거겠죠. 여기가 추매 타이밍이 돼줄 순 없을지 아니면 진짜 시간을 좀 길게 두고 지켜봐야 할지 고민 많으신 것도 알고는 있는데 무작정 걱정만 하고 있을 필요는 없다. 왜냐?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 지금 대부분 다 같은 주제로만 많이들 찾아보고 고민하시는데 잠깐 잊어두세요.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완전히 개별적인 이슈고 엄청나게 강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IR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니네 대형 호재 지금 있는 거 알고 있는데 이건 언제 발표할 거냐 하면서 이거 내용 좀 읽어주면 이제 대꾸도 안 해요. 그냥 전화를 끊습니다. 이게 정말 대형 호재고 너무나도 강력한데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분위기 전환 확실하게 한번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전화 끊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이렇게 가네 마네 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참 신기하죠. 외인과 기관들이 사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는 이걸 지금 왜 사들입니까? 자, 이 정보 이거 발표되면 바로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 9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 제가 이거 영상 내리기 전까지 다 공유를 드릴 건데 걱정만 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자. 왜 이러는 건지, 무슨 내용인지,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 일단 피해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앞으로는 뭘 어떻게 해나갈 건지 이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GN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영상이 그리 오랜 시간 공개돼 있진 않을 겁니다. 당연히 이게 먼저 발표가 나올 거니까요. 그리고 뭐 어디까지 더 빠지면 추매하겠다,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되는 거 확인하고 불타보겠다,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010-2957-8563으로 GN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굉장히 좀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저한테 딱 2분만 귀를 좀 기울여 주세요. 지금 이 증권시장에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왔는데 무상증자는 호재로 작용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말 그대로 긴급 속보입니다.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고 직접 사가지고 온 정보인데도 불구하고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확인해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에 편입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1대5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공시가 올라올 겁니다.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급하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 발행 주식 수랑 유동비율 보시면 딱 감 오시죠. 800만 주의 18%, 지금은 품절주 상태인데 이런 품절주가 무상증자 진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 큰 상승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 만들어내겠다는 건데 상승폭을 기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유보율도 약 12,000%인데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렇게 좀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봐야 뭐 1대3 아니면 1.6도 나오긴 했었는데 이게 바닥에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큰 상승도 없이 마무리되는 모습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엔 얘기가 조금 다르죠. 1대5 무상증자에 재무 굉장히 좋고 코스피에 편입돼 있을 뿐더러 거기다가 품절주라고 했죠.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이런 좀 무상증자 테마가 시장에서 나돌 때 기억하실 거예요. 노터스부터 공구우먼 상승폭 크게 만들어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 1대5 이상의 무상증자를 진행했었고 굉장히 오랜만에 거의 2년 만이죠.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관련 소식 듣는 즉시 사두면 수익이 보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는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공시만 떠도 못해도 2연상 충분히 보여줄 거예요. 거기다가 권리락 들어가면 4연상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고 뭐 30%, 60% 정도가 아니라 배율로 상승할 거고 시장 수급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많은 설명은 안 드릴게요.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하시거나 주변 지인분들한테 공유하시는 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 꼭 유의해 주시고요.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선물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최대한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선물이라고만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선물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공지사항이 있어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데 소수 정예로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복리로 운영하면서 시드를 키우고 있는데 이걸 좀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보이면은 추방하고 새 멤버를 다시 뽑고 그러고 있거든요. 이게 복리로 수익을 계속 유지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건 아실 텐데 자꾸 이걸 제가 원치 않는 쪽으로 공유를 한다거나 하는 일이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해서 그 자리를 채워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종목만 7%씩 복리로 굴리면 100%에 가까운 수익률이 됩니다. 어느 정도로 좀 많이 빠르게 불어나는지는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이번에 빈자리가 좀 많이 나서 지금 선착순으로 11분만 제가 초대를 드리려고 합니다. 잘 따라오셔서 시드 키워나가시면 좋겠고, 제가 돈을 요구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켜주실 건 이 정보를 외부로 유출하는 건 당연히 안 되고, 욕심을 부려서 제가 공유드린 자료랑 다르게 매매를 한다면 저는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좀 황당하다 싶은 내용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 믿고 움직여 주셔야 하고, 의심하고 또 의심하면서 혼자만 못 따라와 놓고 나중에 제 탓을 하시면 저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냥 못 믿겠다 싶으시면 애초에 시작을 안 하시는 게 맞는 건데, 제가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얼마로 시작을 하시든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손실나도 될 만큼으로 시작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드린 자료대로 했는지 매일매일 확인해서 이탈하시는 분 없도록 관리할 테니까 관심이 있다 하시는 모든 분들 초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래를 할 준비는 안 됐고 사실 찔러본 거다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 다 거르고 11분 초대드릴 겁니다. 자, 제 개인 번호 010-2957-8563으로 모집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방으로 초대드릴 거고, 단기로 좀 확실하게 먹고 빠질 수 있는 정보들 다 공유드리면서 거래 내역까지 같이 공유하고 여러분들 수익 인증도 받아보고 할 거니까요. 충분히 시간을 들여볼 만한 수익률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고민만 계속하지 마시고 돈 요구 안 할 거니까요. 제 개인 번호 010-2957-8563으로 모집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정말 쉽고 타이트하게 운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